이제 인내심을 시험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laughs> 여기서부터 정말 빡이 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 인터넷 상황은 모두 다 자, 이 발기인회 의사록은 뭘 뜻하느냐? 어떠어떠한 목적의 사업을 하는 법인을 세웁시다. 그러한 회의록을 작성을 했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몇 날 며칠 몇 시 본회사 본점 사무실에서 다음 발기인 전원의 동의로 상법 뭐뭐뭐의 회의를 거쳐 발기인 회의를 개최한다로 되어 있죠. 그래서 발기인 총수 1명, 출석 발기인 수 1명, 주식수 각각 몇 개 이렇게 되어 있고, 저 같은 경우에 1인 법인이니까 사내이사와 감사가 들어와서 회사 설립합시다. 그리고 그걸 기록으로 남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역시 마찬가지로 그냥 한번 읽어보고, 아, 법인은 뭔가 의사결정을 하거나 무언가 변경사항이 생길 때마다 이런 의사록이 남아 있어야 되는구나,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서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취임승낙서. 다 해요. 뭐 별거 별거 다 합니다. 1인 법인인데 할 거 안 할 거 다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내이사로 <laughs> 취임하는 거죠. 내 회사에 사내이사로 취임하는 거기 때문에 취임을 승낙을 하는 건지 받아들여라 해서 서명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사내이사와 감사 둘 다, 감사는 감사 취임 승낙서, 사내이사는 사내이사 취임 승낙서가 되겠죠. 그래서 둘 다 서명을 해야지 법인 설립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1편에 사내이사와 감사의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다라고 한 의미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취임 승낙서를 할 때 승낙을 하려면 본인이 승낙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 온라인 과정에서 그거 방법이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서명을 하게 되면은 본인이 했다라는 거를 인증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확인하는 게 인감신고서 작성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거는 뭘 뜻하냐면 법인의 도장을 뭘로 쓸 건지를 등록을 해라. 법인의 의사결정을 확인할 때 쾅쾅 찍는 도장을 뭘로 할지. 그러면 여기서 의문사항이 생기죠. 아니, 나는 어쨌든 이 도장을 쓸 건데 이 도장을 어떻게 인증을 해줄 거냐. 그래서 이 단계에서 스캐너가 필요합니다. 온라인으로 법인을 세울 때 스캐너가 없으면 설립을 할 수 없다라는 게 이 과정이에요. 인감 인형 등록이라는 빨간 박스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스캔을 하는 과정이 떠요. 아무 종이에다 막 찍어서 스캐너에 올려서 스캔을 하는 게 아니고 양식이 따로 있어요. 양식이 어디 있냐면, 자, 다음 그림을 이렇게 보시면 인터넷 등기소 다시 들어가시고 요 우측 화면에 1번 자료센터 빨간 박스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2번 등기 신청 양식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요 밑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요 메뉴들 중에 다시 자주 쓰는 양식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그 밑에 법인 등기, 우리 지금 법인 설립하고 있잖아요. 법인 등기 클릭하시고요. 내려오게 되면 3번 법인 등기 114 인감 개인신고서라고 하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우측에 PDF 파일로 다운 받으시면은 요 도장 찍을 수 있는 양식이 보여져요. 그러면 그걸 출력을 하셔갖고 딱 도장 찍는 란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 화면이 인감 개인신고서예요. 그래서 왼쪽 상단에 보시면 빨갛게 제가 도장 이미 찍어 놓은 거 보이시죠? 그 네모칸에다가 도장을 쾅 찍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뭉개지지 않게 모든 화면이 잘 나오게 깨끗하게끔 도장을 찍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도장 엉망으로 찍으면 요거 보정명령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도장 빨갛게 찍어 주시고요. 그리고 상호명, 내 법인 상호명 적어주시고 본점 사무소 적어주시고요. 인감 제출자, 내가 내죠. 1인 법인이니까 내 이름 적어주고 주민등록번호 적어주고 주소 적어주고, 신고인 나죠, 나. 그래서 내 이름 적어주고요. 내 개인 인감 도장 적어주고 그리고 전화번호 적어줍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는 법인 인감. 대리인이 신청을 할 땐 또 여기에 좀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우리는 지금 1인 법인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만 작성을 해주고 스캐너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스캐너에 올려주고 아까 인감 인형 등록에서 요 인감 인형 등록 버튼을 탁 누르시게 되면 요 이미지가 나왔을 때에 요 보이시죠? 스캔 버튼. 스캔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인내심을 시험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laughs> 여기서부터 정말 빡이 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나라 인터넷 상황은 모두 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기반으로 되어 있죠. 사람 미치게 하는 익스플로러. 그래서 액티브엑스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내 컴퓨터를, 여러분들도 지금 엄청 더럽게 쓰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내 방만 깨끗하면 뭐하냐고, 내 컴퓨터는 완전 쓰레기장인데. 그게 이제 액티브엑스가 엄청 많이 깔려 있는 거거든요. 내 컴퓨터가 진짜 좀비 된 겁니다. 좀비 PC. 그래서 그게 막 덕지덕지 깔려 있으면 이게 안 돼요. 뭐가 막 깔려 있어갖고 막 서로 막 꼬이고 장난 아니야. 그래서 그걸 싹 지워주는 과정이 필요한데 감사하게도 구라 제거기라고 있습니다. 깔린 액티브엑스를 싹 다 한꺼번에 지워주는 거예요. 정말 편해요. 정말. 제가 정말 강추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여기에다가 도네이션도 했어요. 이 개발자분이 무료 프로그램으로 개발을 해주셨는데 감사하잖아요. 저는 개발자분이 개발을 안 해주셨으면은 하나하나 다 선택해갖고 지웠어야 되는데 구라 제거기라는 것만 실행, 제가 여기다가 남겨놓을게요. 요 사이트예요.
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가장 최신 버전의 구라 제거기를 다운받으시고 그 프로그램을 싹 돌리셔서 전부 다 액티브엑스를 날려줍니다. 날려주게 되면 이제 요 스캔 과정에 필요한 액티브엑스만 다시 깔 수가 있겠죠. 깨끗해진 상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에다 프로그램 뭐 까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극혐이에요, 극혐. 저는 프로그램도 웬만하면 portable 프로그램 쓰거든요. 컴퓨터에 뭐 깔기 싫어해갖고. 어쨌든 싹 지우고 스캔을 다시 누르게 되면 그때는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떠요. 그 다음 이미지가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내가 신고 인감하는 날인 요 도장, 지금 보이시죠? 요 까만 도장 모양이 여기 지금 요 화면에 다시 떠요. 그러면 요 밑에 농도 조절이라는 메뉴 보이시죠? 농도 조절. 요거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가장 잘 보이는 이미지가 나올 때까지 숫자를 조절을 해줘요. 근데 통상 한 200 정도 하는 게 가장 잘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장 누르고 닫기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인감신고서 확인에 이렇게 도장 모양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저장이나 닫기를 누르고 나와줘요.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 조사보고서 확인 요 메뉴가 되게 돼요. 근데 한 번에 요 스캔을 했을 때 여기 보면은 도장이 정 가운데 오질 않아. 분명히 양식에다 맞게 했는데 정 가운데 오질 않아서 종이를 이렇게 밑으로 좀 당겼다가 위로 좀 올렸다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다가 정중앙에 오는 위치에 맞게끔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요 네모칸 안에 들어가는 도장 모양 그대로 내 법인 인감 신고서에 <laughs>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에 오른쪽 우측 상단에 좀 삐딱하게 몰렸다. 그러면 내가 법인 인감 신고서 <laughs> 뽑으면은 우측 상단에 이렇게 도장이 삐져나가 있는 걸로 나와요. 저도 처음에 이제 급할 때 세울 때는 요거 보이시죠? 인감 신고서. 여기 화면 보이시면은 요 빨간 박스 가운데에 까만 줄로 세로로 찍 그어져 있는 거 있죠? 요게 지금 좀 삐져나온 거예요. 삐져나온 거. 그래서 제가 법인 인감 증명서 떼면은 요 세로 줄이 그대로 나와요. 아직도. 귀찮아서 그냥 했어. 그리고 조사보고서까지 서명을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조사보고서는 그냥 쭉 읽어보시고 그렇게 뭐 중요한 내용은 없어서 저장 누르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우리 1번부터 9번까지 지금 다 서명해서 넘어온 거예요. 큰 산 넘었습니다. 큰 산 넘었고 이제 세금만 내면 돼요. 여기까지 해주는 게 이제 법무사 수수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법무사 수수료가 여기까지 하는 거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세금은 법무사님한테 맡기던 무조건 납부를 해줘야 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등록면허세, 수수료, 입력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클릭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법인을 설립을 하게 되면 개인들한테 뭘 부여했죠? 개인들한테 주민등록 번호를 부여했죠. 주민등록 번호. 주민등록 번호라는 거는 사람한테 다 숫자로 부여를 한 거란 말이에요. 숫자로 사람들을 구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국가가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게 원활하게 숫자로 부여, 이런 나라가 세상에 전 세계에 몇 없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숫자로 사람마다 부여했고, 법인도 마찬가지로 법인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법인 번호로 각 법인마다 숫자를 부여해서 통제를 하고 있게 되죠. 법인을 하게 되면은 출생신고한 것처럼 법인 번호가 똑같이 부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공적장부에 기록이 되겠죠. 제가 과거에 블로그 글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국가의 공적장부에 무언가 기록이 된다. 등기를 치거나 소유권이 이전이 되거나 할 때는 공적장부에 기록이 생기거나 변경 기록이 생길 때는 뭐가 생긴다? 반드시 세금을 납부하고 수수료를 낸다. 국가공무원이라는 인력을 사용하는 수수료와 변경 생기는 세금을 낸다. 역시 마찬가지로 법인도 법인을 설립할 때 법인번호를 발급을 받잖아요. 그러면 법인번호라는 발급받는 거는 무언가 국가의 공적장부에 내 법인이 등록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역시 마찬가지로 공적장부에 기록이 생기니까 등록면허세라는 세금이 붙고, 그 등록면허세를 등록을 하는 국가 공무원의 인건비를 사용하는 수수료를 지급을 한다. 그래서 등록면허세와 수수료를 지급을 하게 됩니다. 다음.